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하고 상법 최신 판례 특강 22년 판례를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22년 1월부터 22년 12월까지 나왔던 판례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스터디 특강을 해보겠습니다. 강의 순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진도별로 판례를 배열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법 총칙, 상행위, 회사법, 이와 같은 순서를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강의 방식은 아시죠? 지난번 동일합니다. 중요한 사안이 있으면 사안 부분을 설명할 거고요. 없으면 생략합니다. 알겠죠? 없다기보다 또 사안은 있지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등등 이런 것들은 생략하고 주요 쟁점 설명할 것이고 관련 조문 한번 살펴봅니다. 그리고 판결 요지가 중요하죠. 이건 이제 판결 요지는 여러분들이 항상 <clears throat> 선택형, 다시 말하면 객관식의 지문화 될 수 있습니다. 지문화. 알겠죠? 지문화 될 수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사례형 시험 같으면 사례형의 키워드, 사례형 키워드죠. 사례형의 법리 키워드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안 결론, 사안을 설명했을 때 사안 결론을 한번 도출해 보는 거죠. 그래서 사례 문제로 나올 수도 있죠. 그런 사례 문제도 판례 사례 문제를 가지고 많이 시험에 냅니다. 그래서 부논점으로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추가적 설문을 만들어서 <clears throat> 쟁점되는 내용을 묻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강의 특징 됐고요. 20년 판례 1월 1일부터 30일, 12월 30일까지 다 검토해봤습니다. 그래서 상사 판례, 특 상법 판례에서 중요한 것들은 다 집어넣었으니까 이것만 하면 22년 판례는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22년 판례는 늘 또 23년도 시험에 늘 나온다는 생각하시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판례 주요, 그리고 22년 판례는 당연히 23년도 나오겠죠. 그죠? 나오고, 만약에 작년에 안 나왔다면 또 올해 나올 것이고, 그렇습니다. 물론 22년 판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선택형 대비, 사례형 대비, 이렇게 예상지문 OX 해설할 것이고, 판례 논고도 한번 살펴보죠.
넘어갑니다. 자, 특강 대상은 20년 판례를 상법 전반 1회독 해보고자 하는 자, 학생들, 판례 핵심 내용을 빠르게 정리하고자 하는 수험생, 그냥 요지만 보는 것이 아니고 사례와 함께 그 판례 전반적인, 그죠? 하나의 틀을 보는 것. 이 특강이 그렇습니다. 이 판례 특강은 요지만 딱 나열해 놓고 여러분의 그냥 뭐 보라는 뜻은 아니고요. <clears throat> 판례 처음부터 사례, 사안이 중요하면 사안부터 해서 쟁점이 뭐냐, 그리고 관련 조문, 관련 논의되는 내용이죠. 근거가 되는 조문, 그리고 판례 요지, 그리고 사례 해결, 이렇게 해서 한 판례에 대한 완결성을 갖고 이해 위주의 판례 해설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20년 판례는 또 마지막에 한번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서브노트 매번 이렇게 올려놓을 거니까 확인 들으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1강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하여튼 그리고 여러분 누누이 말하지만 이 스터디 특강은 하여튼 15분에서 20분 넘어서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게 할 거고, 문제 한 판례 한두 개 정도 하니까 짬짬이 듣는 거예요. 이거를 짬짬이 이렇게 반복해서 듣거나 이렇게 확인해보고 심심할 때 한번 들어보고 이렇게 해서 부지불식간에 판례가 여러분 머릿속에 또 몸속에 스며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따로 이렇게 최신 판례를 공부하지 않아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우리 총칙에서는 22년 나온 게 한 4개 정도가 의미가 있어요. 4개 정도 의미가 있고 4개는 반드시 또 알아둬야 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뭐 이미 22년 판례, 작년 판례를 이제 설명 들었던 학생, 작년 같은 거 들었던 학생은 또 이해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좀 더 확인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의사의 상인성, 세무사의 상인성이 나왔으니까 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시험에 최근에 나온 하나의 사안으로 등장할 거고, 그 다음에 특히 3번 요거는 항상 기억을 해둡니다. 중요합니다. 영업양도인의 채권자가 채무인수 사실을 없음을 알게 된 경우하고 알게 된 경우에 영업양수인 변제 책임이죠. 처음에는 몰랐다는 거죠. 몰랐는데 중간에 알게 됐다는 거죠. 그랬을 때도 영업양수인이 계속 책임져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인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판례 이론이 발전해 간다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11월에 나왔던 판례가 있는데 영업양도인이 경업금지를 주장할 수 있는 자의 범위, 알겠죠? 범위. 요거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뭐 다 의미가 있네요. 다 의미가 있는데 하여튼간에 이 전득자, 그죠? 전득자가 경업금지 주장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인데, 이론적으로 조금씩 발전된 겁니다. 이 사안이 올라옴으로 해서 판례가 발전하는 것이죠. 됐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의사가 여러분 상인일까요? 의사가 상인일까요? 우리 앞에서 뭐 상법에서 배우지만 상인에서 자유직업인, 그래서 변호사, 법무사 판례는 많이 나와 있죠. 변호사, 법무사는 공익의 대변인이다. 뭐 우리끼리 얘기하지만 사실은 공익 대변인 별로 많지 않아요. 가보면 전부 자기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변호사들 돈 벌려고 하고요. 법무사 돈 벌어야 됩니다. 그죠? 돈 버는 건데 이상하게 그들은 공익을 대변한다고 합니다. 약간의 공익 대변하는 부분도 있겠죠. 있지만 그렇게 아주 확고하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상인으로 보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의제상인으로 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럼 의사는 어떻게 되냐? 의사에 대한 판례, 그죠? 의사는 상인이 있느냐? 일단 결론을 말하면 의사도 다시 말해서 의사도 그렇고 의사가 의료기관에 대해서는 갖는 급여, 수당, 퇴직금, 채권이 과연 이 상사 채권에 해당될 거냐? 이 문제가 여기서 논의되었던 건데, 일단 의사도 일반 상인처럼 취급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판례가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결론만 좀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의사가 한 그 행위가 또 상법적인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상사채권의 소멸시효가 적용될 거냐가 또 같이 함께 연결됩니다. 항상, 그죠? 가보겠습니다. 일단 쟁점은 의사가 <clears throat> 의료기관에 갖는 급여, 수당, 퇴직금 등의 채권 있잖아요. 이게 의사가 의료기관에 갖는 이 채권이 상사채권이에요. 이 말이죠. 상사채권. 만약 상사채권이라면 어떻게 돼요? 5년 시효가 적용되겠죠. 그죠? 뭐 그렇게 연결됩니다. 시효로 연결됩니다. 한번 가봅시다. 적용되는 건지 한번 살펴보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쟁점이다. 일단 뭐 우리가 <clears throat> 상인을 한번 <clears throat> 검토해 본다면 조문상 4조와 5조가 있잖아요. 4조. 4조는 당연상인, 자기 명의로 상행위를 하는 자. 46조의 상행위, 그죠? 상행위. 22가지 있는, 그죠? 이 상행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 명의는 우리 아시죠? 자기 책임하에. 자기 책임하에. 다시 말하면 권리, 의무, 귀속을 의미합니다. 알겠죠? 귀속. 권리 의무의 귀속을 말합니다. 알겠죠? 귀속을 말합니다. 자기 명의로 자기 책임하에 상행위를 하는 자라고 해서 당연상행하죠. 근데 이렇게 상행위를 46조 상행위를 하지 않으면서 상인적 방법으로 하는 영업을 한 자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 자들도 우리가 어떻게 돼요? 상법으로 포섭시켜서 규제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바로 의제상인이죠. 의제상인. 그래서 점포 기타 유사한 설비, 상인적 설비를 해야 되고 상인적 방법으로 뭘 해야 돼요? 영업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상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뭘로 본다? 상인으로 간주한다. 이게 의제상인이잖아요. 그죠? 의제상인. 그래서 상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상인적 방법으로 영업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의제상인이라는 개념으로 상인으로 포섭해서 상법을 적용시켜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상사법정이율은 만약에 상행위라는 채무가 되면 어때요? 법정이율은 연 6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행위, 상인이 했을 때 연결되는 것은 <clears throat> 법정이율도 있고요. 상사법정이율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상사시효가 있겠죠. 이렇게 같이 연결됩니다. 상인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혹은 상행위냐 아니냐에 따라서 연결되는 부분은 법정이율과 시효를 생각하시면 돼요. 6푼 5년. 알겠죠? 이렇게 연결된다. 자, 그럼 판례를 한번 봅시다. 결론은 간단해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의사의 영리 추구 활동을 제한하고 직무에 관해서 고도의 공공성과 윤리성을 강조한다. 그죠? 이겁니다. 고도의 공공성과 윤리성을 강조하고 의료행위를 보호하는 의료법이 여러 규정에 비춰보면 개별 사안에 따라 전문적 의료 지식을 활용해서 진료 등 행사하는 의사의 활동은 간이 신속하고 외관을 중시하는 정형적인 영업활동, 자유로운 광고, 선전 그 등등 있죠. 이러한 영리 추구를 허용 등을 특징하는 상인의 영업활동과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 뭐 의사는 좀 그럴 수도 있겠다. 그죠? 또한 의사의 의료행위와 관련해서 형성된, 그래서 의사의 의료행위와 관련돼서 만들어진 법률관계에 대해서 상인적 영업활동, 그에 의해서 형성된 법률관계와 동일하게 상법을 적용할 특별한 사회적 경제적 필요도 없다. 아시죠? 이게 계속 법 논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문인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이렇게 또 동일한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죠? 법리를. 그럼 결론적으로 가보면 의료법 여러 규정 살펴봤더니 의사나 의료기관을 상법 4조 5조 1항에 규정하는 상인, 당연 상인 아니면 의제상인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의사가 의료기관에 갖는 급여 등등 있죠. 이것도 상사채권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다. 그러면 뭐가 돼요? 상사법정이율 6푼이 적용되지 않겠네요. 그죠? 그리고 상사시효 적용되지 않겠네요. 결론 나왔네요. 상사법정이율 적용 안 될 것이고, 예, 상사 시효 적용 안 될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연결된다. 알아두시고. 자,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세무사까지 살펴보죠. 세무사도 나왔네요. 세무사도 하여튼 알아둡시다. 새로 나왔으니까 세무사의 상인이냐 아니냐 동일한 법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무사도 4조 5조 1항에 규정하는 상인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물론 의사와 동일한 법리를 구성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세무사 4조 5조의 1항에 규정하는 아니다, 그죠? 꼭 알아둡니다. 그러면서 이것도 똑같이 뭐예요? 상사 시효 문제. 그 다음에 상사 법정 이율 문제. 알겠죠? 여기 연결시킨다. 그죠? 만약에 아니라면, 상인이 아니라면 이것도 적용 안 되고 이것도 적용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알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법 근거 조문은 4조, 5조를 아까 설명한 대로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볼까요? 그러면 네, 마무리 지어볼까요? 자, 세무사의 직무에 관해서 고대의 공공성과 윤리성을 강조한, 똑같잖아, 그죠? 이제 아시겠죠? 고대의 공공성 윤리성 강조하고 있는 세무사법 여러 규정에 비춰보면 개별 사항에 따라 전문적인 세무지식을 활용해서 직무를 수행하는 세무사의 활동은 간이 신속한 이, 그죠? 예, 상인의 영리 활동, 그죠? 상인의 영업 활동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봤습니다. 뭐 때문에? 공공성과 윤리성, 직무가 그렇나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세무사 직무와 관련 생성된 법률관계에서 상인적 법률관계에 적용해야 될 상법을 적용해야 될 특별한 사회 경제적 필요 내지 요청이라고 볼 수 없다. 그렇죠? 그래서 세무사를 상법 4조 5조 1항 규정한 상인이라고 볼 수 없다. 결론 나왔습니다. 결론 나왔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인과 관련되는 22년 판례가 두 개 나와 있으니까 상사 법정 이율하고 상사 시효가 되느냐 연결되느냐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우리 영업 양도인의 채권자가 채무인수 사실 없음 알게 된 경우에 영업 양수인 변제 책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